안녕하세요. 랄랄라 렌탈입니다. 오늘은 캐논 R5 MARK2 이중 촬영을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중 촬영 모드란 동영상 촬영 중 사진 촬영을 하는 모드입니다. 먼저 이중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카드 두 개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CF Express 카드와 SD 카드가 필요합니다. 메모리 카드를 넣어주신 후 카메라 전원을 켜주세요. 그리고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메뉴에서 이중 촬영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이중 촬영 모드를 ON으로 해주시고 드라이브 모드는 고속으로 설정해주세요. JPEG 화질은 L8로 해주세요. 그런 다음 동영상 녹화를 시작해주신 상태에서 셔터 버튼을 누르시면 동영상 촬영 중 사진 촬영이 진행됩니다. 해당 동영상과 사진은 각자 다른 슬롯에 저장됩니다. 동영상은 CF Express에 저장되고 사진은 SD 카드에 저장됩니다. 슬롯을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갤러리를 들어가시면 촬영하신 동영상이 있습니다. 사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Q 버튼을 눌러주시고 카드 선택에서 2번 슬롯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갤러리를 다시 눌러주시면 동영상 녹화 중 촬영한 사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캐논 R5 마크2에서 이중 촬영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